안녕하세요, 오곰입니다. 제목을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새로운 주인분을 찾기 위해서 이 영상을 만들었거든요. 대표님하고는 이야기가 마무리가 됐기 때문에 관심 있으신 분들한테 이거를 이제 매각을 하려고 지금 이 영상을 만들게 됐습니다. 좋은 주인분을 찾아갔으면 해서 그런 마음에 먼저 제가 이거를 가지고 오려고 한국에 수입하고 싶어서 엄청나게 노력을 많이 했습니다. 아마 제가 쓴 경비만 해도 그냥 뭐 수천만 원 정도 될 거예요. 여기 뭐 일본에 왔다 갔다 하면서 한국에 수입하는 거를 허락받기 전에 한 이 농장만 한 4번에서 5번을 갔던 걸로 기억이 나고요. 그리고 저희 타무라의 회장님이 보증을 서주셨거든요. 그 다음에 저희 에이전트 분도 보증을 서주셨고, 한국에 가져가서 문제가 없도록 하겠다. 그런 것 때문에 저는 이거를 가지고 오는 데 있어 가지고 많은 신세를 지고 가지고 온 거거든요. 그리고 이제 저도 많이 노력을 했습니다. 저희 대표님이 장미 농사를 하시거든요. 하이포니카를 가지고 오기 전에 제가 한 10년 전부터 뭐라고 말씀드렸냐면은, 대표님 앞으로는 우리나라의 꽃시장이 재미가 없을 겁니다. 아마 더 힘들어질 거예요. 그러니까 먹거리로 다시 바꿔야 됩니다 라고 해서, 그래서 이제 이 대표님도 이 농장을 저하고 두 번인가 같이 갔었거든요. 뭐 그냥 농가 구경한다는 생각에 가셨는데, 두 번째 방문했을 때 무슨 마음이 드셨는지 모르겠는데 이거를 본인이 하고 싶다. 그런데 이제 사실은 이거를 제가 이제 여러 손님을 데리고 몇 번을 갔을 거 아니에요. 그러고 보니까 5번이 넘는 것 같네요. 근데 강원도에 있는 지인분이 굉장히 하고 싶어 하시더라고요. 그 친구가 하려고 마음을 딱 먹었는데 대표님이 이거를 좀 달라 그래 가지고, 그리고 이제 또 다른 분이 또 이거를 원하신다고 찾아오셨다 그러더라고요. 저희들 가기 며칠 전에 뭐 여차여차 해가지고 그 두 분은 먹고 사는데 지장이 없어요. 이제 뭐 본업들이 따로 있으시기 때문에 저는 이거를 좀 더 필요하신 분이 저희 대표님이 아닐까 그 생각을 해서 다른 데의 제안을 거절을 하고 이거를 이제 그분한테 이제 넘기기로 했죠.
그래서 우여곡절이 많았습니다. 그거를 뭐 다 말씀드릴 수는 없고, 그래서 이제 그분은 농가에 계시다 보니까 자리를 비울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제가 대신 연수를 가게 된 거예요. 이 작물 키우는 거를 배우기 위해서. 제가 연수 간 기간은 거의 한 달 조금 넘었고요. 그때가 마침 7월 달이었습니다. 7월, 8월 요때였는데 엄청 더웠어요. 제가 이제 외식업을 오래 했다고 했잖아요. 외식업을 오래 하면서도 그 여름에 주방에서 불 앞에서 일할 때보다 여기 농가에서 일하는 게 훨씬 힘들었습니다. 왜냐면은 저는 이 몸에 더위가 안 가는 거를 이때 처음 느껴봤거든요. 배우는 동안에도 너무 힘들었고, 제 사수가 집안지는 어딘지는 모르겠는데 그 지방에 농대를 나온 친구였거든요. 나이가 저보다 꽤 어렸습니다. 당시 그때 그 친구 나이가 27인가 8인가 그랬거든요. 제가 이제 그때 30 후반인가 그랬고, 그 친구랑 뭐 일을 하는데 어쨌든 저를 가르쳐주는 사수니까 나이가 어리지만은 엄청 깍듯하게 제가 대했습니다. 예의도 많이 차렸고, 그리고 이제 일본에 가면은요, 일본의 문화 중에 뭐가 있냐면은 회사를 그 누구보다 일찍 나가야 되는 그런 게 있는데, 여기 농장의 이제 회장님이 수산업이 원래 전문이세요. 수산업. 그렇다 보니까 이분은 새벽 3시에 일어나시는 거예요. 새벽 3시에 일어나 가지고 자기가 이제 매일 그 고기를 사들이러 그 이제 항구에 가시니까 새벽 3시에 일어나 가지고 그 항구를 갔다가 고기 매입을 해놓고 이제 이 농장에 출근하는 시간이 새벽 6시인 거예요. 그래서 저희도 출근 시간이 이제 새벽 6시부터 오후 4시까지인가 근무하는 거였거든요. 그 사수가. 그래서 저도 어쨌든 이 사수보다는 일찍 가야 되니까. 그런데 이제 첫날 5분 일찍 갔어요. 5시 55분인가 해서 갔는데 사수가 나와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다음날 제가 10분 더 일찍 갔더니 그 사수가 저보다 1분 늦었어요. 1분 늦으니까 그 사수가 그 다음날 되니까 저보다 더 일찍 와 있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에는 제가 매일 새벽 5시 반 전에 출근을 해가지고 30분 이상을 사수보다 그 누구보다 먼저 출근을 해야 된다는 생각에 정말 힘들게 일을 했었습니다. 물론 그렇게까지는 안 해도 되지만은 그 뭐라고 해야 될까요? 이거를 배우는 자세, 그 성실함을 보여주기 위해서는 제가 무조건 제일 먼저 나가서 청소를 하고 있든 뭘 하고 있든 아무거나 다 하고 있어야 돼요. 그래서 이제 거기서 한 달에서 한 달 반 동안 정말 개고생했습니다, 진짜.
너무 힘들었어요. 제가 외식업을 하다 보니까 보통 출근 시간이 10시, 11시거든요. 반평생을 그렇게 살아온 사람이 항상 새벽 5시, 아니면 4시 반 일어나려고 하니까 상당히 힘들었습니다. 근데 여기가 또 농장에서 제 숙소까지 차로 한 5분에서 10분 정도 걸렸거든요. 그때 제가 차가 없으니까 차 없는데 어떻게 할 거냐, 그래서 렌트를 하려고 하니까 렌트비가 너무 비싼 거예요. 그래서 이제 타무라 회장님이 자기 차를 줄 테니까 그거를 타고 출퇴근을 해라. 비 오면 출근 못 한다. 자전거 타는 것도 힘들고. 제가 동경 나리타 이 부근에서 내려가지고 여기 고리야마시, 이제 후쿠시마에 있는 고리야마시까지 차를 가지러 신칸센을 타고 가요. 가가지고 여기서 차를 가지고 이 밑에 치바현까지, 이 치바현까지 차를 가지고 옵니다. 시간이 지금 걸리는 시간이 5시간 넘게 걸리거든요. 그때는 제가 6시간 정도 걸렸던 걸로 기억을 하고 있어요. 어쨌든 시작부터 쉽지 않은 시작이었는데, 여기 메론동 보이시죠? 이 메론동에는 그 더운 날임에도 불구하고 안에 선풍기를 안 켜는 거예요. 이 선풍기하고 팬을 돌리면은 전기세 아깝다고 온도가 43도 이렇게 올라가는데 선풍기를 안 틀어주는 거예요. 그래서 정말 힘들게 근무를 했었고, 여기서 근무하면서 이제 마지막에 올 때는 제가 이제 또 여기에 계시는 회장님이나 직원분들이 또 한 6분인가 7분이 계셨거든요. 이 농장에. 농장만 있는 게 아니라 그 옆에 보면은 요런 이제 선물 가게 같은 것도 준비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 안에서 이제 스시나 여러 가지 선물도 팔고 음식도 팔고 하는데, 여기서 이제 근무하시는 분들이나 이런 분들한테 신세 졌다고 마지막에 나오면서 해드릴 게 없는 거예요. 그날 마지막 날 제가 넘어오는 날 또 제 성의를 보이기 위해서 안에 있는 물품을 한 40만 원에서 50만 원치 구입을 했습니다. 그것도 제 돈으로 구입을 해가지고 그렇게 이 농장에서 나왔거든요. 일본이라는 동네가 이 비즈니스 문화가 우리나라랑 많이 다릅니다. 일단 거래를 하는 데 있어 가지고 거래를 잘 안 해주려 그래요. 왜냐면 이 사람이 나하고 거래를 하면은 오랫동안 거래를 할 것인가, 이 사람의 성실함, 진실함, 이런 거를 많이 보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제가 여기에 신임을 얻는 데 있어 가지고 굉장히 오랜 시간이 걸렸습니다. 저만 또 고생한 게 아니라 또 저희 에이전트 해주시는 스즈키 사장님, 여기 타무라의 관계자분들, 이제 국제 담당이라든지 회장님이라든지 사장님이라든지 이런 분들이 도움을 많이 주셨거든요. 이 하이포니카라는 회사가 농업 회사가 아니에요.
이 하이포니카라는 회사는 원래 플라스틱만 만드는 게 전문입니다. 뭐 몇천억 하는 회사기 때문에 이 농업의 한 파트에서 뭐 해외에 수출했다가 골치 아픈 일 생기고 이런 거를 귀찮아해요. 그렇다 보니까 이거를 가지고 오는 데 있어서 많은 애로사항이 있었습니다. 그만큼 저한테는 소중하고 가슴 아픈 뭐 요런 건데, 그런 거를 좀 알아주셨으면 해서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아까 보셨는지 모르겠지만은 여기에서는 이제 이 메론 농장은 100평짜리입니다. 딱 100평짜리인데 여기는 이제 관광객을 위해서 이제 체험 농장을 하는 거고, 여기가 이제 재배형 농장인데 농장이 한 900평 정도 됩니다. 우리나라로 치면 한 구역이죠. 900평 정도 되는 데에서 이 재배 농장을 해가지고 전량 이 동네에 있는 호텔에만 납품을 합니다. 그만큼 당도가 좋기 때문에 어쨌든 이 하이포니카 시스템을 매각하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본인이 할 수 있는 상황이 안 되다 보니까 이거를 매각을 해서 좀 좋은 분이 운영을 하셨으면 좋겠다. 구체적인 거, 아주 구체적인 거는 저하고 이제 직접 얘기를 하시면 되고요. 조건은 좀 좋은 조건으로 제가 가능한 맞춰 드릴 수 있는 데까지는 맞춰 드릴 생각입니다. 뭐 간단하게 말씀드리자면은 요게 저희 농장이거든요. 이 사진에 있는 게 지금은 여기가 저 화재가 나가지고 이제 소실돼 가지고 없는데, 만약에 매각을 하게 된다면은 안에 이제 소실된 자재들은 일본에서 다시 재수입을 해가지고 새 걸로 세팅을 해드릴 생각이고요. 이게 이제 거목 토마토라고 하는 거거든요. 한 나무에서 뭐 17,000개씩 나오고 뭐 2만 개씩 나오고 하는 건데, 그 토마토 베드가 4조가 있습니다. 4조가 100평에 4조가 들어가는데, 왜 4조밖에 없냐면은 한 조가 거의 25평을 차지를 해요. 그러니까 뭐 20평에서 25평을 차지를 하다 보니까 4그루가 다 크면은 이 100평의 천장이 다 덮이게 되거든요. 그래서 이게 4조만 들어가 있고, 메론 베드라고 해가지고 이것보다 좀 작은 베드가 있어요. 그거는 20개가 들어가 있는 100평에 20개가 들어가 있습니다. 근데 거기에 뭐 메론 베드라고 해가지고 꼭 메론만 키울 수 있는 건 아니고요. 여러 가지 작물들을 키울 수 있으니까 그거는 이제 나중에 천천히 보시면서 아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3톤 탱크가 이제 지하에 매설이 되어 있거든요. 그 탱크 2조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하이포니카 전용 양액기, 그것도 이제 따로따로 되어 있습니다. 100평 100평 이렇게 이제 2조가 있고, 물 온도를 조절하는 냉온 chiller. 근데 보통 chiller가 냉만 되는 게 있는데 저희는 이거를 좀 칠러 사장님한테 말씀을 드려 가지고 냉온으로 해서 이렇게 이제 세트를 맞춰 놨습니다. 저희 시스템에 맞게, 그 용량에 맞게 해놨고요. 그 다음에 물 관리를 하는 디레카가 3대가 들어가 있습니다. 이제 100평짜리 하우스가 3동이 있는데 안에는 굉장히 튼튼하게 잘 지은 하우스거든요. 네, 측고가 한 6m 정도 되고 층고가 한 7m 정도 될 겁니다. 정확한 사이즈는 아니에요. 이 하우스는 지을 때 제가 관여를 안 했기 때문에 정확한 스펙은 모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일반 수경재배, 요거는 이제 하이포니카 거는 아니고 국내에서 저희가 이제 제작을 한 거고요. 요게 세 라인이 있습니다. 근데 요거는 재활용이 가능하다면 재활용을 하고, 뭐 새로 좀 해야 될 것 같으면은 새로 하셔야 될 것 같고, 요거는 이제 나중에 협의를 하면 되는 부분이고요. 그 외에 이제 부자재 뭐 약간 뭐 조금 있어요. 뭐 물통이라든지 뭐 이런 거 부자재 같은 게 조금 있습니다. 이제 큰 시설만 말씀을 드리자면은 요렇게 지금 시설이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가 이제 그 토마토 베드가 있는데 요거는 지금 다 큰 게 아니라 반 정도도 안 컸을 겁니다. 아마 3분의 1 정도 큰 사이즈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야간에 저희가 이제 보광등을 넣으려고 넣은 건데, 이제 보광등을 넣고 여름에는 너무 더우니까 낮에도 체험 활동을 하지만은 저녁에 야간 개장을 할까 싶어 가지고 저희들이 이제 조명을 저렇게 위에 밑에서 위로 올려 가지고 해놨던 적이 있었거든요. 야간 개장은 저희가 이제 요 시설 안에서 뭐 조그만하게 음악회 이런 거를 준비해 가지고 해보려고 했는데, 사람이 낮에 일하고 저녁까지 이제 연장 근무를 하려고 하다 보니까 좀 부대껴 가지고 그거는 진행은 못했습니다. 근데 저녁에 저렇게 조명을 만들어 놓으면은 정말 이뻐요. 그리고 이제 이것도 토마토 베드, 아까 그 토마토가 이제 거의 다 컸을 때입니다. 근데 위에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위쪽에 꽃을 보면 아시겠지만은 꽃이 아직도 계속 올라오거든요. 그러면은 이 친구는 손질만 잘하면은 계속 크는 거예요. 계속. 뭐 베드의 사이즈에 따라서 한계가 있긴 하지만은 이 정도는 크는데 별 문제가 없다, 뭐 요런 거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저 토마토가 아니고 오이입니다. 오이. 오이인데 오이를 이제 오이도 얼마큼 크는지 저도 궁금해서 한철 이 두 개만 넣어 가지고 이제 키워 봤거든요. 오이는 뭐 따기 바쁩니다. 따고 그 다음날 되면 또 있고, 따고 그 다음날 또 있고 이러니까. 네, 오이도 이렇게 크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저희들이 이게 체험단 사진이 많이 있는데 이제 얼굴 노출된 게 좀 많이 있어 가지고 좀 다른 사진을 보여드릴 수는 없고, 처음에는 이 체험단 일반 체험 하시는 분들은 안 받았거든요. 그런데 운영을 하다가 보니까 우리가 체험을 하면은 어느 정도의 반응이 있을까 해서 저희들이 이제 저희가 6개월 정도 돌려보니까 체험으로도 충분히 생산성이 나온다, 수익성이 나온다라는 거는 이제 도달을 했습니다. 그래서 요 체험단도 운영을 하는 것도 괜찮고요. 요거는 저희들 메론 베드거든요. 그 메론 베드에서 이렇게 크는데 이 한 나무에서 메론은 한 개, 두 개, 많이 따면은 세 개까지입니다. 근데 저희는 한 50개 정도씩 키웠어요. 50개. 뭐 당도가 나쁠 것 같다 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도 계시는데, 일반적으로 메론을 키우시는 분은 이거 보면 절대 인정을 안 하시더라고요. 저희가 메론만 키운 게 아니라 참외도 키워봤거든요. 여기 보시면은 참외도 많이 나옵니다. 뭐 제가 일반적인 농사하고는 참외가 몇 개가 나온다 이런 거는 말씀을 드리기 어렵지만은 하여튼 요 정도 나오고요. 네, 멜론베드는 저희가 이제 이 간격을 요 정도 간격을 두면은 요게 나중에 아치형이 되거든요. 요렇게 해서 이게 다 컸을 때 들어가서 보면은 정말 이쁩니다. 정말 이쁘게 아치형으로 이렇게 나오니까 이게 체험 관광, 관광 농원으로는 아주 최적의 상태로 만들 수가 있거든요. 그 다음에 이제 이거 엽채류 베드인데, 이거는 저희가 체험단들이 오면은 메론을 한 개씩 줄 수가 없잖아요. 숫자가 많으니까. 그래서 저희가 엽채류를 키워 가지고 선물로 이렇게 이제 가져갈 수 있도록 그렇게 했었거든요. 반응이 되게 좋았습니다. 이게. 요거는 오이를 저희가 키운 건데, 요거는 이제 그 뭐라고 하죠? 피클 만드는 오이? 네, 그 오이를 이렇게 키웠었고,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다들 아시는 이제 가시오이, 네, 가시오이도 이렇게 키웠었고요. 지금은 이제 주변 정리가 너무 안 돼 있다 보니까 제가 현장 가 가지고 영상을 찍으려고 했는데, 뭐 그거 보시느니 멀쩡했을 때는 요런 모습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사진이 잘 나와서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네. 근데 키우기가 어렵지가 않아요. 저희들이 키웠던 토마토, 6.7 Brix. 저희가 최대 쟀을 때가 11 Brix까지 나왔습니다. 11 Brix. 요것도 일반 뭐 방울토마토인데 뭐 7.6 Brix. 요것도 아마 더 나왔을 거예요. 제가 알기로는 거의 9 Brix까지 정도 나온 걸로 알고 있고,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노란 멜론인데 지금 정확하게 이름이 생각이 안 나는데 이게 14 Brix가 나왔고요.
이거는 제가 키운 게 아니라 우리 그 청년농부 있죠? 저희 회사에 들어와 가지고 이거를 여러 가지 한번 해보고 싶다라고 해가지고 그럼 그렇게 한번 해봐라 이렇게 했을 때 저희들이 그 친구가 키웠던 거거든요. 그러니까 초보자가 키워도 이 정도는 큰다. 예, 그리고 수박, 요거는 미니 수박 있잖아요. 요만한 거. 요 수박을 가져와서 키웠는데 우리가 수박을 처음 키우다 보니까 어떤 거를 제거를 해야 되고 어떤 거를 뭘 이렇게 해야 될지를 몰라 가지고 그냥 그대로 놔뒀어요. 그러니까 이제 요 수박은 이제 11.2 Brix 정도 나왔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요거는 백자멜론이라고 하는 건데 요게 18.8 Brix 나왔고요. 이제 사진은 못 찍었지만은 그때 우리 친구 말로는 최대 21 Brix까지 나왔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수경재배가 아직까지는 많이 확산되거나 많이 하시는 분이 없다 보니까 이 수경재배에 딱 맞는 품종이 뭔지를 찾아내는 것도 약간의 이제 숙제긴 해요. 그것만 잘 풀어낸다면은 정말 품질 좋은 그런 상품을 만들어낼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메리트가 있습니다. 근데 일반적으로 메론 키우시는 분이 21 Brix까지 내기가 힘들거든요. 그리고 이거는 이제 우리가 뭐 쉽게 얘기하는 머스크멜론, 요것도 뭐 13.4 Brix인데 정성 들여서 키운 게 아니에요. 그냥 크는 대로 냅둬 가지고 이렇게 크는 거니까. 예, 그리고 이제 저희들 뭐 체험단 왔을 때 이렇게 키운 건데, 이거는 이제 유럽 상추고요. 요거는 바질이었던 걸로 기억이 납니다. 요거는 바질인데 저희가 뭐 이거를 생산을 해가지고 뭐 팔고 이런 게 아니다 보니까 그냥 냅둬요. 그냥 크면 크는 대로. 그렇게 하다 보니까 이제 이만큼 커버렸고, 뭐 여러 가지를 키워 보니까 잘 큽니다. 엄청나게 잘 큽니다. 네, 이것도 이제 저희들 이제 체험할 때, 이것도 유럽 상추고, 뭐 종류는 좀 다양하게 많이 심어봤어요. 엽채류는 웬만하면 다 됩니다. 그리고 이거는 저희 아버지 고향이 경북 의성이다 보니까 경북 의성이 뭘 많이 하냐면 고추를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아버지가 고추가 되는지 너무 궁금하다 이래서 제가 이제 키트 제작을 해가지고 옆에다가 고추를 키웠었거든요. 이 고추가 정말 맛있게 나옵니다. 매운데 달아요. 이제 파프리카 맛도 나면서 그 고추의 매운맛도 나오고, 고추도 저희가 최장으로 많이 키운 게 한 3년 정도 키웠을 겁니다. 이거는 그냥 고추다가 나무더라고요, 나무. 그래서 3년 정도 키울 수 있는 뭐 요런 것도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아이들, 가족이 와서 체험하는 거.
뭐 여기서도 또 체험을 이렇게 하면은 이 체험에 할 때 커리큘럼 같은 것도 제가 나중에 도움이 필요하다면은 뭐 좀 어드바이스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번에도 영상을 한번 올렸었는데 한국관광공사 거기서 국내에 10개의 업체를 이제 해외 관광객들한테 소개하는 스마트팜 시스템에서 저희들이 이제 경남에서는 유일하게 저희들이 선정이 됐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잡지에도 올라갔었다. 네, 가슴이 많이 아픕니다. 네, 그래서 이거를 매각을 하는데 뭐 자세한 금액이나 조건 등은 문자를 좀 주세요. 요새 스팸 전화가 많다 보니까 보통 저한테 문의로 뭐 전화를 주시는 분도 많고 하는데 제가 전화를 못 받는 경우가 좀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습관적으로 상대방하고 대화를 하고 있으면은 전화를 잘 안 받습니다. 손님 만나거나 이제 고객하고 이야기를 할 때는 전화를 못 받으니까 전화를 주시기 전에 먼저 문자를 주시면은 제가 회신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거를 어디에 추천을 드리냐면요. 대형 커피숍에서 뭔가 이슈가 될 만한 그런 아이템이 필요하다 이러면은 뭐 이런 것도 참 좋을 것 같고요. 귀농을 하시는데 농사가 위주가 아니고 체험으로 하시는 게 좀 목적이신 분, 일반적인 농사를 짓고 있는데 체험 시설을 좀 확장하고 싶다, 이런 분한테도 추천드리고, 기존에 관광농원을 하시는 곳 뭐 그런 데도 괜찮고요. 그리고 이제 교육 목적으로 뭐 수경재배라든지 이런 거는 저하고 조금 협의가 필요하긴 한데, 이제 교육 목적으로 한다든지 뭐 본인이 이런 비즈니스를 좀 이어가고 싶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이라든지, 그리고 이제 여름 작물을 하시는데 뭐 겨울에 뭔가가 필요한 것 같다, 아니면은 작물을 1년 내도록 하지 못하고 중간에 좀 비는 시간 동안에 뭔가 수익을 창출하고 싶다 이러시는 농가가 있으시면은 연락을 주시면은 중간에서 조율을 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본적인 조건은 이 세 동의 하우스를 다 이전을 해 가시는 거예요. 그런데 이전을 해 가실 때 그 비용은 구매하시는 분이 부담하는 걸로, 그게 기본으로 되어 있는 조건입니다. 그 외에 자세한 거는 저하고 협의를 하시면 되니까 뭐 부담 없이 연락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뭐 주변에 좀 소개해 주실 만한 곳이 있으면은 좀 소개해 주셔도 괜찮고요.
이게 메리트가 국내에 지금 여기 딱 한 군데 있습니다. 여기 딱 한 군데 있고, 또 누군가가 어차피 하고 싶다고 하셔가지고 하이포니카에 연락을 하셔도 결국에 연락은 저한테 오게 돼 있거든요. 그러니까 뭐 이런 거에 관심이 있다든지 이러시면은 좋은 인연을 만들어서 저는 이게 한국에서 활성화가 되었으면 하는 그런 마음이 있다 보니까 저희 구독자님 그리고 저희 이 영상을 시청해 주시는 분께서 많이 좀 도와주셨으면 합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